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야기의 제목은 우물가의 여인. 기억절은 누가 복음 8장 39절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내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말하라. 오늘의 주제는 예수님에 대해 말해주는 것으로 남을 돕는다. 여러분은 너무 목이 말라서 참을 수가 없었던 적이 있나요? 하루는 예수님이 여행 중에 너무 목이 마르셨어요. 누가 물을 좀 드릴까요? 예수님이 한낮에 오물가에 앉아 계셔요. 목도 너무 마르고 배도 고프시네요. 제자들은 모두 음식을 사러 시내에 가고 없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오물가에 앉아서 쉬기로 하셨지요. 예수님은 줄 달린 바가지가 없어요. 그래서 우물 안에 시원한 물을 퍼올릴 방법이 없었지요. 누가 우물에서 물을 좀 퍼서 예수님께 드리면 좋을 텐데요. 점심 때쯤 한 여인이 우물로 다가왔어요. 여인은 물을 푸려고 물바가지를 들고 있었지요. 예수님은 그 여인이 사마리아 사람임을 아셨어요. 사마리아 사람들과 유대인들은 서로를 아주 싫어했지요. 그런데 예수님은 유대인이었지만 사마리아 사람들을 좋아하셨어요. 예수님은 어느 나라 사람이든 좋아하셨답니다. 예수님은 그 사마리아 여인이 유대인인 예수님에게 말을 걸지 않을 것을 아셨어요. 그래서 먼저 말을 거셨지요. 내게 마실 물을 주겠느냐? 여인은 깜짝 놀랐어요. 당신은 유대인인데 사마리아 사람인 저한테 말을 거시는 건가요? 그래. 예수님이 미소 지으며 말씀을 시작하셨어요. 예수님의 말씀에 푹 빠져든 여인은 물 드리는 것도 깜빡하고 말았답니다. 예수님은 여인의 어려움을 아셨어요. 사람들은 여인을 싫어했지만 모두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은 상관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피곤하고 목이 말랐지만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여인을 먼저 생각하셨어요. 물한 모금보다 더큰 도움을 주고 싶으셨지요. 여인은 예수님에게 하나님이 구세주를 보내셔서 하나님을 알게 해주시겠다 하신 약속을 안다고 고백했어요. 그때 예수님이 여인을 깜짝 놀래키셨어요. 내가 바로 그 구세주란다. 여인은 너무 기뻤어요. 구세주이신 예수님이 내 친구라니! 여인은 물바가지를 내던지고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러 동네로 달려갔어요. 곧 사람들이 오물가로 몰려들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함께 있어달라고 초청했지요. 예수님은 이틀간 사람들과 머물며 하나님의 사랑을 가르치셨어요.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고 도와주셔요. 어디 사람인지 어떻게 생겼는지는 중요하지 않답니다. 모두가 예수님에 대해 알아야 하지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랑을 전함으로 도울 수 있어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사랑을 나눠줄 수 있답니다. This podcast was brought to you by GraceLink.net and Studio Elpizo in Singapore. For more children's resources, please visit. Gracelink.net